오늘은 새해에도 잊지 않고 해주는 월초 살림 루틴. 세정 티슈 하나 뽑아서 거울 닦아줍니다. 물얼룩진 수전들 before after. 티슈 뽑은 김에 중문도 닦아주고요. 방학맞이 집에 있는 요정이도 같이 청소해요. 현관 문틀은 일 년 만에 닦아보는데 진짜 더럽네요. 먼지 쌓이기 쉬운 곳들, 손 자주 닿는 곳 닦아줘요. 필요 없는 서류들 정리해서 버리고 중요한 서류들은 여기 한 군데에 모아서 찾기 쉽게 labeling 해주면 한눈에 보기도 쉬워요. 그 다음은 팬트리. 일단 다 엎어서 정리해주고 특히 유통기한 지난 거 버려줍니다. 종류대로 분류해 정리해주면 끝. 화장대도 마찬가지. 유통기한 지난 거 처분해주고 샘플들은 연도별로 정리해 여행 갈 때 챙겨가요. 화장대 before after. 새 칫솔로 교체. 세면대 상판도 닦아주고요. 헌칫솔로는 세면대 깨끗하게 양치 한번 시켜주고 이 칫솔 그대로 싱크대로 들고 가 수세미, 솔도 새 걸로 교체. 세제 뿌려서 헌수세미로 세척해주고 더러운 배수구 수세미랑 칫솔을 이용해 꼼꼼하게 닦아줘요. 레인지 후드 빼서 식기세척기에 넣고 싱크캐디도 넣어 굴림 안심헹굼 코스로 돌려주면 새해맞이 살림 끝.